쏘면 안 돼 저거 다? 쏘지 마.
쏴도 돼. 쏴도 돼. 난 앞에서 이거 주섬주섬. <laughs> 한 마리 보인다. 바로 그냥 핑 찍어줘.
오케이. 거기 내리네. 여기 있다. 하나.
Target spotted.
나 그냥 정찰 바로 먹어버릴게.
Your primary objective is to kill them all.
오케이? 지금 교전 안 할 거지?
할 거야.
어? 나 백업 안 돼. 나 백업 안 돼.
Bounty target has been marked.
나 다시 나갈 거야 내 집으로.
쟤네지? 현상금.
몰라. 아니 내 옆집에 내리네 잡은 거야 나는. 하트비트 먹었어.
헬기로 하나 있다. 헬기. 위에 헬기. 그냥 헬기 무시함. 어 뭐야. 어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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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Hostile helo.
집안에 들어갔나?
그런 거 같아.
Nope.
뒤에 돈 거 같아.
예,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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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Ah, they're shooting at me.
현상금 나왔거든. 바로 여기네. 여기.
내 집 들어온 거 같은데?
아 그래?
발소리 들리는데?
나 안 뛰고 안 움직이고 있거든?
옆집인가? 아니 발소리였는데 이거 누가 들어도 발소리였는데 내 집?
어 여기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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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잡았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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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깜짝 놀랐다. 와.
<laughs> 얘네가 현상금은 아니고 나 총 이제 AR 저거 없어서 MP7 쓰는 중.
와 내 heartbeat. 와. 저기 저기.
총알 없어서.
어 내가 AR 버려줄게 여기. 버림.
오케이.
어 옮겼다 여기. 쉴드 상점.
나오는 거 잡아도 될 듯?
상점 가는 길 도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도로가 나왔다.
집 안에? 이 집 안에? 이 집 안에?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1평짜리. 아야야야야야 아파.
갑바 까놨어. 끝. 야, 돈 떨궈 놓을게.
아 무장. 이번에 그냥 라플 뿌려야겠다.
나머지 장갑판 사면 될 듯? 먹고 올게.
You're being tracked by an enemy team. Stay sharp.
취향된다. 쟤넨가?
낙하산.
낙하산.
Gotta get to the safe zone.
나 낙하산 안 쏘는데.
빡칠하고 쌌어 그냥. 저 잡혔네.
뭐야 우리 현상금 왔으니까 들어가도 된다.
그래, 들어가자. 나 진짜 박스 소리를 못 참겠어.
어 소리. <laughs> 나랑 같네.
<laughs> 헬기 탔다 쟤네.
Target spotted.
무기정찰기 하나 삼. 어 나 장갑 상자 있구나. 오케이. 아 그 가방 있어.
쟤 내린다 헬기.
Hostile helo.
내리는 모션이었어. 저 상점이야? 상점 있네.
그럼 상점 가자.
야, 박스는 못 먹어도 kill은 내가 좋아하거든.
다 먹었어 그런가? 뭐야? 어디 갔어? 헬기 헬기.
탔다. 갑바 깼어.
쓰러짐.
Nice.
내렸다.
내렸어?
아니네.
아니야,
아, 라플이 없네. 아, 총알이 없네. 한 발이 없다.
나 그럼 60에 27. 헬기 타고 쭉 가는 것 같은데, 지?
Hostile helo.
들어가자. <clears throat> 왕관 있네, 여기.
Contact.
쟤 건넌다. 왕관을 못 봤다, 우리가.
또 못 봤어. 아까 인큐 때 왕관 없었는데.
왕관 시? 아, 오른쪽, 오른쪽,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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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스나 쏜다, 그냥. 줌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기절. 오른쪽 거 기절. 아, 움직이다 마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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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저거 루트하고 가야겠다. 총알이 없어갖고.
이거 지금 왕관 말고 우리 앞에 있잖아. 여기 상점. 3점,
I'll check round here.
아니, 내가 배그할 때 진짜 템 욕심이 없었는데 이거는 drop 욕심이 되게 심하게 있어. 내가 좀 이상해.
형 왕관 그냥 갈래? 한 팀 정도 닦을 수 있잖아. 여기에다 보조무기까지 있으니까 쟤네 딱까지 총알 수급이 될 것 같긴 해.
Friendly UAV overhead.
아, 퍼져 있다. 잘 썼네.
바로 머리 위에
나 왼쪽 거 일단 보고 가. 일단 왼쪽 거. 제거.
하나 더. Nice.
팀 전멸, 팀 전멸.
한 팀 더 보이는 건 없다. 띠리리리 띠리띠리 띠리리리 띠리.
상점에 바람 소리야? 낙하산 소리.
난 안 들렸어. 바람 소리인 것 같아. 지 혼자 총이 바뀌어 들려. 와, 이거 저기 있었으면 죽은 거 아니야. <laughs>
You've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clears throat> 아, 따 멀다 형.
와, 멀다 이거. 지금 계속 뛰어야겠다.
형 TV 스테이션 들어가서 헬기를 타고 들어갈래?
위험하지 않을까? 옥상, 빨집 옥상, 빨집 옥상, 빨집 옥상.
그냥 아싸리 들어. 아, 확인.
I'll check round here.
쟤 우리 못 봤나?
아, 나 뭐 안 걸렸을 거야. 봤나? 지금?
쟤네 무시하고 돌릴 듯. 무시하는 것도 방법일 듯. 아, 우리 봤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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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갑반데.
길리? 저 아파트 은근히 무시되거든?
오케이, 안 쳐다본다.
털릴 거야 안 털린 거야? 어딘 털렸고 어딘 안 털렸고.
이걸 떨어져 버린다라?
뭐야, 헬기 누가 이거 탔던 거거든?
야, 차 탔다, 차 탔다. 우리 방금 밑에, 밑에, 밑에 차.
어어어.
아, 무시, 무시.
무시 무시 무시. 우리 헬기
헬기 타야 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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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시동 걸어, 시동 걸어, 시동 걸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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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파요, 아파요.
저거 10% 한 대 맞춰놨는데 아, 터졌어야 되는데.
맞추기 되게 힘드네.
쭉 들어갈게 그냥.
차 부셨다.
내릴 준비 되면 말해. 난 내림.
하나, 둘, 셋.
고.
오케이, 핑 찍어 놓자. 여기 하나.
Headed this way.
Be advised, UAV
상점 쪽.
Got a vendor here if you need
is bingo fuel.
상점 넷이다, 저기.
supplies.
RTB for resupply.
밑에, 밑에, 오른쪽.
어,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어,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나 shielding? 위치 확인 못했다.
Enemy cluster strike incoming.
확산탄 확산탄이야.
Take cover.
아래로 빼면 그냥 살 듯?
옆으로 빼줘. 옆으로 돌아.
뭐야, 왜 나한테 날라와. 여기 있다. 나 밑으로 떨어짐. 아이고 씨. 잠깐만 올라가는 중.
제 기절, 오른쪽 거 기절. 네가 방금 봤던 거.
갑바 깨졌거든. 아, 거기 같이 있다. 필. 풀대.
Nice.
아, 또 어디서 쏜다.
아, 저기 큰 타워, 큰 타워, 큰 타워, 큰 타워, 큰 타워.
저기 망루 망루. 저거 무시, 저거 무시. 데미지 안 박혀. 400m면은 그냥 루트하고 할 거 가자 형.
오케이. 그래. 장갑판 주머니.
Gas is closing in.
오케이. 아, 장갑판 상자 있다. 쏘면 안 돼, 저거 나? 쏘지 마.
쏴도 돼. 쏴도 돼. 난 앞에서 이거 주섬주섬. <laughs>
오! 끝!
뭐 맞음?
<laughs> 나가서 피고 내려오고 있어.
소름.
<laughs>
유아 강동면. 아, 여기 있어볼까 그냥?
오, 오, 오!
오오오오.
아, 이거 우리 있던 자리에 있다가 움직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 위에 돌아서 먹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아, 여기 여기. 있네.
끝.
팀 전멸. <laughs>
아이씨. 이럴 것 같더라고.
덕분에 일단 빠져서 잡았네.
있었으면 그대로 1대1 정면으로 싸웠을 텐데. <laughs> 저기.
어. 이게 장갑판이 많고 여기 카구팔 있다.
Final deployment is fueling up now. Get this done. Sharpish.
카구팔 챙겨볼까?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저기.
장갑판 박스 있다.
끝났어, 한 팀.
오케이 오케이.
여기.
Contact.
Friendly loadout drop on the way.
저거 못 사. 무장투어.
갑바 깼다. 쟤 죽겠다.
그리고 또 다음 당구장 보면은 답 없어요 우리. 빨리 봐야 돼 잡 맵을.
오케이, 오케이. 움직여. 오더 해줘. <gasps> 어떡하냐?
저 집 일단 들이받아야 돼. 야, 여기 확실히 팀은 있네. 차 박혀있고.
You're losing ground.
아까 여기 4명 있었어, 4명. 근데 옥상에서는 싸우는 타입이 아닌 거 보면은 약간 위험한 친구들인 것 같긴 하거든.
형 유령이지?
I don't know. 아, 유령 두 번 먹었잖아 우리, 그지? 아까 이거는 챙겨야 돼 하면서.
어. 여기다 그럼 쟤네 따라 들어갈래?
자기장?
어. 자기장 따라 들어갈래? 쟤는 옥상에도 좀 나오기는 할 것 같긴 한데.
여기 옥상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 집?
이 건물 지금? 이렇게?
사다리 타면 되긴 하는데 옥상을 올라갈... 옥상 있다. 나
Going over here.
어, 수수가 없어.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아직 안 걸렸어. 아직
Going over here.
있다 있다.
안 걸렸어.
좀 왼쪽.
오른쪽.
가운데 사다리. 안 걸렸다 안 걸렸다.
기어서 붙자 그냥. 나오는 거.
경찰 심장이라 어차피. 1층 있다 나오는 거 닦아야지. 하트비트 얘네 뜰 것 같은데.
해볼게.
문 열지 마. 여기 건너편 아직 뚫려 있으니까.
안 떠, 안 떠. 어, 뜬다, 뜬다, 뜬다.
얘네 뜰 거야. 하트비트 있어서. 그거 유령 없어서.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와, 여기 시체 개 많네. 위에서 보네.
오, 아, 씨발 뭐야 이거.
우와!
아, 뭐. 아, 걸렸네.
안 걸렸나 본데? 계속 저기 쏘는데?
뭐야. 장갑반 좀 주워 먹어야겠다. 있는 애들.
어차피 얘네 옥상 걸쳐서 옥상 플레이 할 거거든?
You've got gas moving in.
여기 하나.
여기 확인했어. 얘 먹는 소리 상대방한테도 들리나 혹시?
안 들려. 형 거 loot하는 소리 안 들렸어.
너 마이크 캐릭터가 라디오 치는 거는 들리잖아.
어.
너 라디오 치더라고 캐릭터가.
아 그래? 일단 나 있는 데 세이브거든?
9 enemies are still active. Hunt them down.
뭐 깠는데 얘가? 여기?
쫄리네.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와, 다음 장이 미쳤네. 아니야, 이거 위에 거 닦아야 되는데. 여기 하나.
애들 다 보내. 일단 보내고 다 싸우게 하고 수 줄이고 싸우자.
외우고 외우고. 아, 마지막이다.
떨어졌다.
그냥 떨어져.
Taking effective fire!
알았어. 밖에 밖에 밖에.
Gas is inbound.
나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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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쓰러짐 쓰러짐.
끝.
5 remain. Finish the job.
건너편. 저 주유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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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유소.
Gotta get to the safe zone.
shielding하면서 여기 담벼락 붙어도 되며. 여기 세이브야. 저 앞에 버스 보이지 여기.
차 탔다.
캠핑카 여기 세이브거든.
저 붙어야 돼 그러면.
Explosives! Throwing stun!
주유소.
Send explosives!
주유소 필 쳐놨어.
하나 쓰러짐. 트럭 안에 쓰러짐.
확살했고.
나 shielding. 나 shielding.
주유소에 아직 하나 남았어.
자생.
나도 shielding. 알가? 주유소에 아직 하나 남았어. 어디? 브리핑.
나 작업. 나 ping 찍었어. 차 뒤 13m 정면.
Grenade out!
작업 끝 작업 끝.
오케이.
You'll be right. I'll fix it.
You've got gas inbound.
저거 잡고 1대1이다 그래.
Safe zone relocated.
죽었고. 아직 주유소.
그럼 잡아. 주유소 오케이.
갑바 깼어. 오른쪽 간판, 큰 간판. 거기.
I'll check round here.
You've got gas moving in.
기절. 쓰러짐.
야, 저 트럭, 부활 키트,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Shit! Moving up. Contact.
That's a win.
풀대.
Proper job.
Nice!
나이스.
<laughs> 아, 부활 키트였구나. 아, 그 생각을 못했다. 확살을 바로 해야 되네.
잘 봐야 돼. 예.
아니, 이게 적응이 안 돼, 나는. 아직도 적응이 안 돼.
<laughs> 그니까 그거 봐야 돼. 팀 전멸 뜨는지 봐야 돼.
그러니까.
아, 내 방에 무슨 벌레 천국이야. 무당벌레도 있어. 뭐야.
<laughs> 뭐, 그거 너 해. 곤충 그 샵 하나 열어. 공짜네. <laughs>